의제와 전략그룹 더 모아의 윤태곤 실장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국민의당 그 제보 조작 사건 수사 결과 발표했죠?
예, 그러니까 오늘 수사 발표와 관련자 기소 그리고 국민의당 차원에서 다시 사과가 있었어요.
네.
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유미 씨하고 그 동생이 같이 조작을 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뭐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 다툼도 없고요. 이 두 사람은 일찌감치 기소가 됐고 이 두 사람 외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 구속 상황이죠.
예. 그렇죠.
그리고 국민의당 공명선거 실천단 부단장이었던 김인원 변호사하고 김성호 전 의원은 불구속 기소됐어요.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알면서도 어, 이게 폭로를 강행한 거 아니냐.
예. 예, 예.
이 세 사람은 자기 혐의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법적 공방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
네. 이 수사 결과를 두고서 뭐 큰 시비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자기 혐의 부인을 하지만은 큰 틀거리 자체에서는 큰 시비가 없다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 일단 조작 자체는 이유미 씨가 한 거잖아요.
음흠.
동생을 데리고 당의 관여는 없어요.
그렇죠. 예.
조작할 때까지는. 이건 뭐 검찰, 이유미 씨, 국민의당 측 모두 의견을 같이 한 겁니다.
예.
그럼 누가 시킨 거냐?
음.
조작해와라. 처음에 이유미 씨 쪽에서 그런 진술이 나왔다는 일부 보도가 있긴 있었어요. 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시켰다, 뭐 꼬리 자르기 아니냐.
예.
근데 이게 수사 과정에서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.
네.
이 씨가 그런 구체적인 진술을 한 것 같지도 않아요.
누가 지시했다는 진술은 없었다.
그렇죠. 예.
음.
그럼 나머지 세 사람은 이게 두 가지 방향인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처음에는 몰랐어도 그 바로 한 다음 날, 다음 날부터는 조작인 것을 알아차린 정황이 있는데 그냥 사안을 적극적으로 끌고 갔다라는 거죠.
예. 그러니까 구속까지 된 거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당 공명선거 실천단에다가 이유미 씨 존재를 언급하지도 않고 내가 아는 사람이 제보를 했다.
예. 아.
그래서 신빙성을 더했다는 거거든요.
예, 예.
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사람은 왜 불구속 기소냐?
예.
이분들의 주장은 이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말한 걸 믿었다 라는 거고, 요 자체는 이제 검찰도 깨지를 못했는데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가지고 온 것도 허술하다는 거를 알았다라는 이제 방증들이 뚜렷하다.
음흠. 예. 음.
이 정도인데도 검증을 제대로 못했겠냐.
음흠.
그것은 뭔가 의도성이 있다.
아. 그래. 좀, 그러니까 좀 그렇게 허술하면 더 철저히 검증하고 그 후에 폭로 기자회견을 했어야 맞는데 좀 허술하네?
로 해서 기소가 된 거죠. 그렇죠. 네.
라는 걸 느끼면서도 그냥 했다.
그렇죠.
그러니 이거는 책임이 있다.
네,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 가지고 알았다 몰랐다의 다툼은 있는데 요 제가 말씀드린 큰 틀에서는 변화 다툼이 없다는 거죠.
아, 알겠어요. 그리고 그 더 윗선은 아무 책임이 없다는 거죠?
이게 정치적 책임 말고 법적 책임은 없다는 거죠.
법적 책임은 그러니까.
예, 바로 윗선이 이용주 의원인데, 예, 이 의원도 이 사안의 검증과 폭로에 직접 관여한 증거를 검찰이 못 찾았고, 더 윗선 말하자면 뭐 박지원 전 대표, 안철수 후보 마찬가지라는 거죠.
그 당시 실천 단장 했죠? 예.
물론 이제 정치적 책임과 법적 책임은 별개이지만은 검찰이 오늘 어, 이야기한 거의 핵심은 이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고 해서 죄가 되는 게 아니라 허위를 만든 사람, 그리고 허위인지 안 사람까지가 죄라는 거죠. 네.
네. 또 의심, 미심쩍음대 철저 검증 안 하고 유포시킨 사람.
네, 그까지가 이제 공명선거 실천단 쪽인 거죠.
거기까지. 음. 국민의당도 검찰 수사 결과에 대해서 뭐 비판하고 이러지 않죠?
아, 그렇습니다.
어.
국민의당 뭐 그나마 한숨 돌렸다고 할까요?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사람의 다툼하고 별개로 요 큰 틀이 검찰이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뭐 불만 제기할 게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류가 뭐 검찰을 비난한다거나 뭐 정치적 수사다 이러진 않았어요.
예. 예.
예.
오늘 대국민 사과문도 발표를 했고요.
맞습니다. 그러니까 비대위 플러스 의원총회 연석회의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 같은 일이 다시 발생한 일이 없도록 작은 제보도 명확히 검증하는 기구를 실선하는, 시, 신설하는 등 혁신적으로 당 시스템을 정비할 것을 약속드린다, 이렇게 밝혔어요.
네. 그 자리에 안철수 전 대표도 참여했다고요?
맞습니다.
예.
같이 고개를 숙이고 그랬는데, 자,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. 국민의당이 내상을 크게 입었는데 국민의당 입장에서 보면 이 사안 자체가 더 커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
예.
법원의 다툼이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기소된 것만큼이냐 그거보다 작냐 이 다툼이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이거보다 뭐 더 새롭게 나올 건 없으니까요.
예.
그러면 이제 한숨 돌리고 전당대회 국면으로 가는 건데 팔월 이십칠일이 전당대회예요.
그렇죠.
근데 이, 이 국면에서 벗어나려면은 뭔가 새로운 비전과 이제 뭐 틀거리를 제시해야 되는 거죠.
네.
그렇지 못하면 이 꼬리표가 계속 따라가게 될 겁니다.
네. 예. 책임론 공방 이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요?
살짝 나오다가 지금은 뭐 들어갔는데 제가 생각할 때 전당대회에서 이 사안 자체에 대한 책임론 공방이 커지진 않을 것 같아요.
음.
왜냐하면은 이거 뭐 누가 잘했다고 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데다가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 자체가 이제 당에 대해 가지고는 계속 이제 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요 이야기가 커, 내부에서는 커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
예, 예. 해도 그렇죠. 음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용주 의원, 뭐 박지원 그 당시 대표 이런 분들이 전당대회에 출마한다면 혹시 모르겠는데 출마 안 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하니까.
그렇죠. 그러면은 또 모르겠는데, 예. 예. 그렇죠. 예.
음, 그래요. 전당대회 앞두고 국민의당이 뭔가 새로운 걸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보죠.
맞습니다.
저는 엠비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윤태곤 실장이었습니다.
예, 저는 지에이치입니다.
그 재판, 그 중계방송이 허용됐대.
에휴,
아, 국정농단 사건 같은 그 주요 사건은 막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생중계의 필요성이 있다. 그래서 대법원에서 이제 허용했다.
그러면 안 되죠.
왜?
아, 입을 옷도 마땅치 않은데.
옷, 옷.
그 올림머리도 요즘에는 내가 그냥 대충 올려가지고 이 카메라 빨이 살아야 되는데.
아, 스타일이 안 나오는구나. 생중계하면서 졸기도 힘들겠고.
그러니까.
법정에서 휴대폰도 쓰셨다면서요?
예.
야, 대박이다.
그 변호인 거 휴대폰 잠깐 썼습니다.
어디 법정에서 휴대폰 쓸 생각을 하냐?
그런 생각을 남들은 못하지요.
응.
하지만 나는 합니다.
여전히 재밌으십니다.
어쨌건 내 재판 생중계를 꼭 그렇게 보고들 싶어 한답니까?
예.
아,
나는 별론데 남들은 보고 싶어 하나 봐. 기왕이면 극장에서 본다.
극장에 기왕이면은 포디는 어때요?
쓰리디로. 포디는 아니지. 냄새까지 막 나게 되잖아. 그럼 별로지, 그런 거는.
음, 그럼 아이맥스 정도.
그거 좋다. 국정농단 재판 아이맥스 특별상영.
예, 팝콘 먹으면서.
달콤한 맛, 고소한 맛 중에 어떤 거?
난 달콤한 거.
난 고소한 거.
<laughs> 달콤하고 고소한 거 먹으면서 이 대형 스크린으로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쐬면서 이 재판 중계를 보면은, 아이고, 내가 지금 뭔 얘기를 하는 거야.
그래, 응? 응.
아니, 됐어요.
에이, 그래도 뭐 중계를 전부 하는 거 아니잖아요. 판사가 선고할 때 그래 잠깐 중계하는데 뭐.
어쨌건 마음에 안 듭니다.
그리고 또 그런 걸 또 보다 보면은, 응? 동정 여론, 응? 뭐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고, 응? 그렇잖아. 좋게 생각하자고.
그, 울까?
응. 글쎄, 그 눈물 클로즈업 그건 안 될 것 같은데. 참사 그때는 뭐 타이밍 맞춰 탁 들어가줬지만은 요, 요건 좀 안 될 것 같은데.
단독샷도 몇 커트 없겠네. 그래도 내가 주인공인데.
그러니까 그 점이 좀 아쉽지. 비지도 쫙 깔아주고 하면 좋은데.
에휴, 몰라요. 아이고, 더워 죽겠는데 일단 들어갑시다. 아이고, 더워라.
음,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여기, 여기 좀 더워, 여기가.
아이고, 아이고, 문 열어요.
응. 입구가 룸 들어봤습니다. 음.
그, 그 얘기 터졌죠. 그 세훈 씨 녹취록.
세우씨, 음.
예, 국정원 원장 했던
아, 그, 그건 또 왜 지금 터져? <laughs> 아이, 나 이제.
큰 거 터졌네.
그러게, 아이고.
선거 개입에, 여론 조작에, 언론 보도 개입에, 응?
응. 우리 저, 원전 원장이 참 열일했어.
그 열일을 세훈 씨가 혼자 했다고요.
응.
그걸 누가 믿어?
내가.
에이, 수사 다시 해야지.
난 그 사람 많이 믿어. 나 엄청 믿어.
이렇게 녹취록까지 나왔으면은.
다시 하고 그러는 거 이거 정치 보복 아닙니까?
아닙니다.
아니야.
그 잘못한 거, 잘못된 거를 숨김없이 파헤치는 게 어떻게 그게 정치 보복입니까?
논리적으로 맞진 않죠.
그러니까.
맞진 않아도 그냥 정치 보복으로 해줘.
아,
그래 가야지. 이 판국에 그럼 뭘로 가? 응? 그래서 우리 쪽 식구들도 봐. 딱히 할 말도 없고 하니까 전부 그걸로 가잖아. 정치 보복이다.
근데 그것도 잘 가야 돼요. 그 잘못한 거, 잘못된 거를 정치 보복으로 몰아가다 보면은 이 잘못한 거, 잘못된 것들이 그동안 있어 왔다고 우리를 이렇게 스스로가 인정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, 응?
물론 뭐 그렇게 한데
그 정보원 댓글 사건으로 이번에 그 세훈 씨 얼마 구형받았습니까?
징역 사 년.
이야, 싸다.
싸게 끊었지?
세일가로 끊었나? 아주 잘 끊었네.
디씨 엄청 많이 들어갔어. 댓글 디씨, 원장 디씨 전부 들어갔지.
그러네. 그 선거 개입이라는 그 엄청난 사건에 비하면은, 아이고.
아휴, 우리 쪽도 요즘 뭐 장사가 안 돼가지고 그 뭐 저 정말 뭐 디씨들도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.
그 정보원 직원이 폭로도 했잖아요. 그 엠비님 그 지시 없이는 댓글 조작할 수 없다.
아,
불가능하다. 직접적인 지시와 결재가 있었을 것이다.
그거는 그 사람 생각이지.
그 사람만의 생각일까요?
국민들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지.
같을 수도 있어요.
그럴까?
지금 밝혀지고 있는 내용들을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? 이 정황상 엠비님이 개입하지 않고는 하기 힘든 일들이.
에이, 그러지 말자. 응? 지금 그런 얘기를 자꾸 해서 뭐해.
지금은 적폐청산이 더 시급한 때입니다. 적폐청산.
그래서 하는 겁니다.
그, 그래서 하는, 하는 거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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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엠비 정부 때 일들이 수면 위로 막 올라오잖아요, 지금.
<laughs> 수면 위로 막 올라오면 가라앉히면 안 될까? 잘 덮어 눌러가지고.
뭘로 덮어요? 뭐 녹조로?
에이, 그러지 말고. 덮어준 거 많이 있잖아. 나의 친구들, 언론들.
언론을 그 어느 정도로 그 망가뜨리고 무력화시켰는지도 지금 확인 중이래요. 정치 공작, 언론 공작.
나 어저께 홍 대표 만났는데, 장화 홍 대표.
알았고요. 예.
반갑더라고. 비비케이 때 생각도 나고.
만나든 말든 뭐 그건 알아서 하시고.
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달라. 그리고 내가 덕담도 해줬고.
잠깐만.
응.
그 뭐를 위해서요?
바, 발음 잘 못 들었어? 자, 다시 한번 해줄게.
예.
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달라. 그냥 덕담 해줬지.
뭐를 위해서?
나, 나.
아.
라를 위해서, 나라를 위해서. <laughs> 아, 재미나지.
그 서로 같이 장화 신겨주고 녹조 풀어가는 건 어때요?
응. 에이, 우리 서로는 못 신겨. 딴 사람 신겨줘야지. 알면서.
음, 그 캐비닛 문건에서 엠비 정부 때 문건도 많이 나왔대요.
어, 야, 에이.
나올 줄 알았어.
왜 그래, 나한테.
덕분에 저도 참 외롭지 않습니다.
왜 이렇게 계세요, 혼자. 너무 끄집어내, 나를.
엠비님도 주인공이시니까 지난 구 년 세월에.
노노노노노노. 안 할래, 주인공. 난 아니야.
아이고, 그거는 뭐 안 하고 싶다고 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
아, 가야지. 아, 괜히 왔어.
뭐 어딜 가.
아, 또 이렇게 훅 들어와. 사람 힘들게.
저기 엠비님
갈래. 아, 왜, 왜, 뭐 할 말 있어요?
안녕하신가요?
뭐, 뭐, 뭐래? 갈라 그랬는데, 뭐, 안녕하니? 뭐, 이상해. 타이밍이. 왜 그래?
음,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요. 그 앞으로는 더 자주 많이 뵙겠습니다.
흥칫? 누구 맘대로.
더 철저히 검증하고 그 후에 폭로 기자회견을 했어야 맞는데 좀 허술하네?
그렇죠. 네.
라는 걸 느끼면서도 그냥 했다.
그렇죠.
그러니 이거는 책임이 있다.
예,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 가지고 알았다 몰랐다의 다툼은 있는데, 요 제가 말씀드린 큰 틀에서는 변화 다툼이 없다는 거죠.
아, 알겠어요. 그리고 그 더 윗선은 아무 책임이 없다는 거죠?
이게 정치적 책임 말고 법적 책임은 없다는 거죠.
법적 책임은 그러니까.
예, 바로 윗선이 이용주 의원인데, 예, 이 의원도 이 사안의 검증과 폭로에 직접 관여한 증거를 검찰이 못 찾았고, 더 윗선, 말하자면 뭐 박지원 전 대표, 안철수에다가 이유미 씨 존재를 언급하지도 않고 내가 아는 사람이 제보를 했다.
그 당시 실천 단장 했죠? 아,
그래서 신빙성을 더했다는 거거든요.
예, 예.
그러면 이제 나머지 두 사람은 왜 불구속 기소냐?
예.
이분들의 주장은 이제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말한 걸 믿었다 라는 거고, 요 자체는 이제 검찰도 깨지를 못했는데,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가지고 온 것도 허술하다는 거를 알았다라는 이제 방증들이 뚜렷하다.
음, 예. 음, 음,
이 정도인데도 검증을 제대로 못했겠냐. 그것은 뭔가 의도성이 있다 로 해서 기소가 된 거죠.
아, 그래. 좀, 그러니까 좀 그렇게 허술하면,
조작해와라.
처음에 이유미 씨 쪽에서 그런 진술이 나왔다는 일부 보도가 있긴 있었어요. 뭐 이준서 전 최고위원이 시켰다, 뭐 꼬리 자르기 아니냐.
예.
근데 이게 수사 과정에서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.
네.
이 씨가 그런 구체적인 진술을 한 것 같지도 않아요.
누가 지시했다는 진술은 없었다.
그렇죠. 예.
음.
그럼 나머지 세 사람은 이게 두 가지 방향인데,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처음에는 몰랐어도 그 바로 한 다음날, 다음날부터는 조작인 것을 알아차린 정황이 있는데 그냥 사안을 적극적으로 끌고 갔다라는 거죠.
예, 그러니까 구속까지 된 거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준서 전 최고위원은 당 공명선거 실천단.
예. 의제와 전략그룹 더 모아의 윤태곤 실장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국민의당 그 제보 조작 사건 수사 결과 발표했죠?
예, 그러니까 오늘 수사 발표와 관련자 기소, 그리고 국민의당 차원에서 다시 사과가 있었어요.
네.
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유미 씨하고 그 동생이 같이 조작을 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뭐 여기에 대해서는 아무 다툼도 없고요. 이 두 사람은 일찌감치 기소가 됐고, 이 두 사람 외에 이준서 전 최고위원 구속 상황이죠.
예. 그렇죠.
그리고 국민의당 공명선거 실천단 부단장이었던 김인원 변호사하고 김성호 전 의원은 불구속 기소됐어요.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알면서도 어, 이게 폭로를 강행한 거 아니냐.
예. 예, 예.
이 세 사람은 자기 혐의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법적 공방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
네. 이 수사 결과를 두고서 뭐 큰 시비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자기 혐의 부인을 하지만은 큰 틀거리 자체에서는 큰 시비가 없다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게, 일단 조작 자체는 이유미 씨가 한 거잖아요.
음흠.
동생을 데리고 당의 관여는 없어요.
그렇죠. 예.
조작할 때까지는. 이건 뭐 검찰, 이유미 씨, 국민의당 측 모두 의견을 같이 한 겁니다.
예.
그럼 누가 시킨 거냐?
음.